일단 저기까지 가야 돼요.
왜?
야, 저기 위에서 한번 굴려보자. 어, 저기는 위에서 굴려.
저기까지 가야 돼? 제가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경남 창녕의 농어촌 작은 학교 고암초등학교 교장 손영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게 출근 준비를 끝내고 이제 막 출근하려고 하는데요. 네, 출발합니다. 여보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네, 사랑해. 창녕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그런 경치가 펼쳐졌습니다. 눈이 이렇게 많이 온 적이 거의 없었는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네요. 네, 오늘은 좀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 삼 년, 이, 삼 년 안에 이렇게 눈이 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출근하자마자 보니까 아이들이 운동장이며 학교 곳곳에 눈싸움을 하면서 뛰어다니고 눈을 굴르고 또 눈사람을 만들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오늘 눈이 와서 너무 힘들었죠? 네. 길이 안 얼었습니까? 얼었죠? 길이 얼었죠? 네. 안녕. <laughs> 아이고. 안녕. 안녕, 선생님. 어, 정말 출근하기 많이 어, 위험했습니다. 근데 어, 한 시간 늦게 읍에서 오는 통학버스는 출발을 해서 이제 무사히 도착을 했네요. 아유, 안심입니다. 저도 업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학교장은 어, 어떤 교육과정의 어, 최종 또 책임자이기도 하면서 예산 운영에 있어서 또 최종 책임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정실에서 운영하는 학교의 어, 행재정적인 부분에 어, 학교 예산을 어떻게 운영하고 또 편성하고 하는가에 대한 그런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면밀하게 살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 교실 수업은요, 육 학년 교실에서 수업 나눔이, 네, 수업 나눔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잠시 육 학년 교실에 가서 수업을 참관하고요. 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월 달부터 계속 읽었던 동물들의
저를 직접 보는 건 처음이실 테죠, 재판장님?
우리가 겨울방학 동안에 여름에도 했지만
일 가운디 이달을 쌀 것입니다.
오!
네, 우선 어, 아이들 숫자가 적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꼼꼼하게 보살피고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방과 후 어, 학교나 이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부 다 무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고 또 그 학교만의 특색 있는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기 때문에 요즘은 작은 학교에 찾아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많이 있습니다.
어, 뭉쳤어.
어, 다른 학교들도 체험학습을 참 많이 가고 있지만 우리 학교는 올해 마을학교 운영과 연관해서 어, 월 일 회 이상 어, 진로 교육 관련된 체험학습을 다녀왔습니다. 특히 가까운 어, 미나리 또 한우축사, 양파농가 이런 곳을 찾아서 직접 체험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어, 일 대일 맞춤 교육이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음, 특색 프로그램입니다. 어, 방과 후에 일 학년 같은 경우는 한글을 익히지 못하고 들어오는 아이들이 많고 다문화 학생 비율도 높다 보니까 음, 한글 책임 교육을 어, 시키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뭐예요?
십이월에서 이월 학생의 생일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교사 시절에는 아이들하고 제가 어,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또 청소년 단체 활동도 많이 했고요. 또 제자들을 집에 초청해서 뭐 떡볶이라든가 이런 거 만들어 먹는 그런 수업도 또 많이 만들었고, 또 그렇게 하니까 또 성장해서도 선생님을 많이 찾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학교만의 매력이 아마 반 아이들과 함께 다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고암교육계획 수립협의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줄이, 줄이면 다음 남은 건 이제 학년에서 운영한 교육.
우리 고암초 교직원들 모두 자신의 일을 충실하게 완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선생님들 좋은 수업 하시느라 열정을 불태우는 모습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고암 친구들 싸우지 않고 친형제처럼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 너무 고마워요. 우리 고암초 화이팅!